가정법률 전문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도 일단 홍 선생님 의견에는 동의를 합니다. 결혼을 안 한 것은 본인의 의지고 못한 것은 사회적 책임으로 돌리는 것인데 <laughs> 어, 이랬든 저랬든 어, 이 트렌드 자체가 꼭 결혼이 필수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결혼은 선택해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그런 걸로 보면 개인의 의지에는 틀림이 없고 그것이 사회적으로 뭐 이상하게 보이고 그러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음, 예.
예, 그럼 비슷한 의견이신 것 같은데.
그러나 역시 저 역시 해보니까 훨씬 훨씬 해, 아들이 넷입니다.
아, 역시 결혼하셨군요. 예. 예.
남편까지.
예, 예.
<laughs>
아들만 넷이세요?
남편까지.
아, 아, 그렇군요.
아,
예.
그 남편이 첫째 아들로 치십니까?
아 예.
넷째 아들로 치십니까? 남편이요. 아, 좀 이따 여쭤볼까요?
그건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는데.
예, 알겠습니다. 예, 이승영 아나운서.
적으로 결혼식 뭐 다 일가 친척들 많았구나 결혼했습니다. 결혼식은 올리고 <clears throat> 혼인신고를 안 하면 그건 아직 우리가 싱글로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계산한다면 실질적으로 결혼한 실질적으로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십만 건이 줄었으니까. 예.
근데 그런 사람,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특히나 어, 이게 조금 대비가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작년 이천오 년, 재작년이죠. 이천오 년 한 해 어, 혼인 건수가 삼십육만 건에 이혼 건수가 십이만 팔천 건입니다. 그래서 사십 점 육 퍼센트거든요. 어, 그런데 그 숫자가 왜 그러면은 어, 결혼한 건수 대비 혼인 건, 이혼 건수가 그래도 그게 한 이, 삼 년 전보다는 줄었다는 숫자예요. 그래서 그게 왜 줄었냐 하고 보니까 그것이 아까 말씀드린 법률혼주의를 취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그러면은 이렇게 이혼들 많이 하는데 우리 좀 살아보고 혼인신고하자. 혹은 학교 때문에 에, 이렇게 혼인신고를 하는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이 예, 그것이 이제 본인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혹은 주변에서들 다 하는데 안 하면 마치 뭔가 좀 부족한, 부족해서 자기가 못하는 게 아닌가 이런 인상들을 많이 받는, 요즘은 그런 생각들은 또 많이 안 하고.
예.
근데 이제 그런
예, 그 결혼했다가 그 이제 아까 혼수 그런 문제를 이렇게 파경에 이르고 이런 부부들을 보면은 제가 참 갑갑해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지금 집값 구입하는데 거의 일억 가까이 든다고 하는 건데 남자들은 그 집에 온전히 남거든요. 오히려 그 돈 갖고 작은 아파트라서는 집값이 올라요. 근데 여자는 삼천만 원은 혼수값 마련해 갖고 결혼하죠. 사, 육 개월 후에 헤어져도 그거는 오백만 원도 안 남아요. 손익계산을 해보면 그 우리 그 결혼 문화가 남과 여의 일대일의 만남이 아니에요.
그렇게
이거는 가문과 가문의 만남이고 조건과 조건의 만남이고 양가의 만남이다 보니까 서로 마치 남성들의 어떤 혹은 아들의 어떤 그 능력을 여성들이 돈을 갖고 사오는 듯한 돈을 지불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 서로 그, 어, 그런 혼수감 때문에 그런 파경에 이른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우리가 생활비도 우리가 구십 년 민법이 개정되면서 어, 구십 년 민법이 개정되기 이전에는 결혼 생활에 필요한 그 비용 이거는 남편이 되게 돼 있었어요. 누가 지불하게.
예.
근데 구십 년 민법이 개정되면서 부부 공동부담이거든요.
생활에, 결혼 생활 필요한 비용도 그렇다면은 저는 그 혼수 비용도 같이 준비를 해서, 그러니까 아파트를 사든 뭐를 사든 그것도 같은, 응? 두 부부의 공동명의로 해놓고, 또 아내의 그런 그 혼수값 마련한 것도 네 거 내 거 없이 같은 이불 덮는 건 같은 공동 재산으로 하면 그런 문제는 좀 줄어들지 않겠는가, 그런 갈등은 최소한도. 이게, 예, 홍 선생님이나 이제 조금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지금 양쪽 어머니들에 의해서 마치 혼수값 조정이 돼서 양쪽 어머니를 지금 원죄인으로 만드는데 결코 그런 것은 아니고요. 이거는 직접 당사자들의 사실은 문제입니다. 많이 개입을 하는 건 사실이지만, 예를 들어 두 남녀가 지금은 이제 결혼 연령들도 점점 높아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자기들이 충분히 그런 것 정도는 판단하고 이렇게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무장들은 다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개입을 해도 어, 지금 두 겨, 결혼 당사자인 두 사람의 확고한 신뢰와 그런 의지만 바탕이 돼 있다면 실제적으로 미리 사전에 우리가 그런 교육들이 필요한데, 지금 이혼을 하는 큰 원인 중에 하나로 뭐 혼수감 이런 게 되지만 실질적으로는 혼수 문제 갖고 깨지는 비율은 아주 특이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회 여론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음.
성격 차이. 성격 차이고 그 사람의 어떤 그, 어, 이 사회적, 이 살아가는 생활에 대한 어떤 가치관이라든가 생활관이라든가 자녀관이라든가 이런 것에 의한 마찰, 서로 대화가 되지 않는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요인, 거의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거든요.
음. 음. 아, 맞죠.
예, 그런 건데 이게 이미 이제 가정도 사회적인 어떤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할 때는 틀림없이 와 있습니다.
<laughs> 그랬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 가정문화 혹은 결혼문화, 이 혼인문화 자체를 단순히 그 뭐 결혼식이다, 뭐 예단이다 이런 것만 바꿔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아주 일찍부터 정말 우리가 초, 초중 고등학교부터 그 아이들에게 그 혼인이라고 하는 거, 그런 그 방법, 테크닉도 가르쳐야 되고 그에 대한 현실적으로 올바른 가치관도 어, 정립을 시켜줘야 될 필요가 있고요. 또 더군다나 그 가치관 정립에는 단순히 그 문화에 대한 것뿐만 아니고 그 뭐 이 대인 간의 갈등 문제, 아까 제가 성격 차이가 가장 그 이혼에 많은 요소를 차지하고 있다 그러는데 그거는 대인 간의 그 서로 갈등 그런 것을 조절하는 그런 능력이거든요. 네, 어떤 자기의 그 불만을 그런 이혼이라는 형태로 해서 표출했다는 면에서는 좋을지 모르지만 그것을 방치하는 게 바람직한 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겠지만 아까
그렇죠. 그래서 예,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우리가 이제 그 결혼이라고 하는 것을 단순히 결혼식, 고기, 그 시점을 놓고 지금 얘기하는 것은 조금 얘기의 폭이 너무 좁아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결혼이 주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그다음에 결혼해 주는 여러 가지 그 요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게 하나의 요건이 되는 거는 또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 외에 우리가 아까 인척관계, 네트워크의 형성이라든가 그 밖에 우리 사회적인, 이건 책무라, 뭐 이게 사회적 의무에서 결혼을 하느냐고는 또 다른 차원인 것 같아요.
저는 인간이 인류 종족을 보존할 그런 <laughs> 의무, 이거는 사회적이 아니라 인간 자기 자신의 의무라고 저는 보거든요. 결혼 그 자체만 가-, 결혼식이라고 하는 결혼을 하는 단계까지의 문제가 아니고 그 이후에 우리가 자식을 낳고 정말 모르겠어요. 결혼을 안 해본 분들은 또, 겨-, 또 아이를 출산해보지 않은 분들은 아이 낳는 것이 정말 물론 돈 많이 들어갑니다. 양육 힘이 들어요. 저도 막내를 마흔넷에 낳았거든요. 날밤을 새도 별로 피곤한지 몰라요. 이건 해본 분만 압니다. 예, 우리가 그렇게 어떤 사회적 기능이라고 하는 것을 그, 어, 우리가 결혼할 때 힘든 거 이런 걸, 이런 거를 충분히 상쇄하고 남는다면 이건 해볼 만한 계약이거든요.
예.
<laughs> 혼인이 법률적으로는 계약입니다.
지금
혼인 계약.
예, 알겠습니다.
예. 결혼을 안 했으면 나도 더 자유롭게. 그런데 그 결혼을 안 했으면 느끼는 그 자유와 결혼을 해서 얻어지는 또 행복감, 음, 그런 성취감, 나의 어떤 그 미래에 대한 그런 도전은 훨씬 더 늘어나고 지금 조금 뭐 이렇게 지나간 것 같긴 한데 우리 안 선생님도 너무 그 이렇게 완벽한 거 여러 가지 형태의 가족들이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뭐 온전한 가정 혹은 건강한 가정이 꼭 뭐 일남일녀가 만나서 자식 낳고 사는 것만이 건강한 가정이냐, 그것만이 안전한 가정이냐라고 하는데 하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결혼 문화 라고 하는 것은 일단 한 남녀와 우리가 지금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일부 다처, 일처 다부 이게 인정되지는 않잖아요. 물론 사회적으로 인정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 개인의 선택을 거기다 꼭 묶어야 되느냐. 그렇지만 저는 또 제도적인 책임, 이십 대 때 결혼하면 십 년 동안 어떤 경제적인 자립도라든가 이런 걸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있지만 벌써 삼십 대 중반이면 일단 마음이 급해지거든요. 그리고 자녀 출산에 대한 계획이 있으신지 없으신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대해서 초조해지고, 그러니까 자녀 출산 문제, 경제적인 문제 이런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자꾸 조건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높이를 서로 맞춰야 되는데 내 눈만 높고 상대방은 <laughs> 낮추기를 바라고 이러다 보면 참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 이, 이제 지금 한 가지
어떤 그 여러 가지 요건 중에 외형적인 요건 이고 실제 결혼을 우리가 행복하게 한다, 결혼 생활을 잘 유지한다고 하는데 그게 필요 조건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외모라든가 뭐 아까 나이, 그다음에 뭐 남자의 경제력 이런 거는 마찬가지로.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사회가 이런 그 이 결혼, 아까 결혼 문화에 대한 얘기도 계속 나왔는데 그런 것이 뭐 이게 꼭 정답이다, 이게 이거를 지키지 않으면 비정상이다라는 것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가 그 일정한 가치관은 좀 세워놔야 되지 않겠는가. 그리고 지금 뭐 외모 이쁜 사람이 낫죠. 남자도 잘생긴 남자가 낫고 돈도 많으면은 없는 것보다 훨씬 살기 편하죠. 이혼한 사람은 평생 이혼하고 싱글로 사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또 결혼을 해요.
그렇죠. 예.
그럼 그 사람들이 그러면은 한 번 결혼하는가? 그러니까 뭐 이혼하는 게 결혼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하니까 이혼을 했는데 또 이혼하고 평생 사냐? 보면은 오히려 초혼보다는 또 재혼의 이혼율이 또 더 높아요.
그건 참 특이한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생각하기에 한 번 결혼해서 뭐 이혼이 실패라고는 뭐 안 한다 하더라도 일단 어, 영속적인 결혼 생활을 못하고 어, 결, 이혼을 했는데, 그럼 이것저것 다 따져서 온갖 거 다 따지고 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렇게 재혼한 부부의 이혼율이 왜 높, 더 높으냐라고 봤을 땐 그건 또 현실적인 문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어, 그 배우자를 선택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재혼도요?
예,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 초혼끼리는 아까 뭐 외모 뭐 이런 거 경제력 이런 걸 따지지만 물론 재혼에서도 그걸 어느 정도 보겠죠.
아니
그런데 이게 보니까 양쪽에 아이가 예를 들어 하나씩 딸렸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남자 쪽에서는 당장 양육할 아, 그 엄마가 필요한 거예요. 여자 쪽에서는 그 경제력을 보충해 줄 사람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더 조건끼리 만나다 보니까 그만큼 조건이 형시되지 않고 조건에 대해서 서로 만족하지 못하면 더 파경에 이르는 경우가 더 많더라는 거죠.
예, 그
사람보다는 못하고 못한 사람보다 낫고. 그래서 우리가 그 오십 퍼센트 완전하다고 자기를 보면 나머지는 서로 이 코디를 맞출 수 있는, 응? 그러니까 이 코디를 맞춘다는 게 뭐 우리가 어, 뭐 어떤 사람이든, 응? 아무리 완벽하다 그래도 진짜 완벽한 사람은 없거든요. 어딘가 빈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서로 맞출 수 있고 저 사람이 부족한 거를 진짜 이렇게 얘기하면 이것도 도덕교과서라고 하시겠지만 정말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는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결혼은 진짜 해도 후회.
예. 분들 반드시 애기 최소한 둘 이상은 낳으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시각.
사회적으로 우리가 많이 이렇게 뭐 보충해야 될 부분도 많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그 여러 젊은이들이 지금 뭐 사람이 없어요. 그게 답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왜 없냐? 우리가 지금 너무 이 능력이 있고 막 그런 분들도 일에 치다 보니까 자기가 어떤 조건을 치우다 보니까 자기가 사람을 만날 기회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데이트하는 방법도 모르고 <laughs> 때도 놓치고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이 있죠. 예, 예.
우리가 아무리 지금 사회적 성취, 자기의 성공, 일에 대한 어떤 만족감이 높아진다 하더라도 일만 하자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좀 여가도 좀 즐길 줄 알고, 어? 그게 일에, 자기 일에 큰 방해가 되지 않는 범에서 그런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좀, 어, 개인적인 그런 기회를 좀 많이 가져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그런 여가를 통해서 사람도 만나야 자기가 만나자고 해도 만날 시간을 안 만들어주면서 결국 자기 것은 자기가 챙겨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 좀 그 뭐 일 좋아하는